어, 저희들은 설립 이후 현재까지 어, 천연물로부터 어, 인류에게 어, 유익하고 자연에 해가 되지 않는 유익한 바이오 소재를 발굴하기 위하여 어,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바이오스펙트럼은 한 세 가지 정도 다른 원료사들과 특징 되게 다른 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에서 몇 안 되는 원료사로서 아, 누구보다 빠르게 다양한 연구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연적인 그 특징으로 반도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런 바다, 그다음에 산 들에서 여러 가지 원료들을 소싱할 수가 있으며, 두 번째로 연구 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전 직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연구소에 근무하고 있으며, 또한 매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매년 새로운 연구 개발을 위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스펙트럼은 세 개의 사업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사와 연구센터는 서울 근교에 위치하고 있고, 어, 연구센터에서는 제주를 포함한 한국에 자생하고 있는 다양한 생물종을 대상으로 어, 다양한 바이오 소재를 발굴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생산센터는 어, 제주에 자생하고 있는 어, 자생 생물들을 대상으로 라이브러리 구축, 어, 연구 개발, 어, 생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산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천연 추출물을 만드는 방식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이 공장인 오산센터에서는 어, 제주에서 만들어진 어, 파우더 형식이나 액상 형태의 어, 추출물을 가지고 최종 어, 완제품화하여 퍼스널 케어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완제품화하고 있습니다.